물이 붙었다.
아응.
<laughs> 음, 이거 반좀 봐.
What else? What else? Hmm. City of stars, Mama.
짠. 꼬맹이들이 쓰는 건가 봐. 어, 대박.
어, 귀엽다 이거.
이거 하나 할까?
그래.
이거는 샹그리아. 까사밀라. 가볼까? 사람 많다. 가보장. 나 여기 옥상이 제일 멋있다. 이거 뭐야? 대박 신기해. 어, 이거.
어, 귀엽다 이거.
이거 하나 할까?
그래? 어, 귀엽다.
가격은 없네. 어, 아니 이거?
이거는 포스터?
포스터. 근데 별로 느낌이 그렇게 크진 않다.
깨질 것 같아.
신기하고요. 이건 가, 이 사람이 가우딘가 봐.
귀여워. 이렇게 귀엽게 생겼다고?
맞아.
가우디가?
여보, 이건 뭐야? 이거 지우개구나.
퍼즐, 미니 퍼즐.
아니, 이거.
아, 그건 지우개.
여보, 여보, 이거 얘가 포스터.
포스터.
이거 이렇게 느낌이 안 나는데?
찍어도 돼.
까사 바트요도 밀라 이긴 한데 어디 있을까? 이거 가다가 볼 수 있나? 어, 대박. 우와. 대박. 진짜 미쳐버렸다. 돌았다.
환타다.
이게 색깔이 좀 다르다. 빨갛진 않다.
빨간 거 원했는데.
이거 먼저 먹어. 어때?
프랑스 계단.
아, 진짜? 응. 흔들었어.
힘들었어? 나 먹는다?
응. 나 이거 진짜 그거 맞아.
가셔봐.
아니, 한번 먹어봐. 아, 먹어봐. 어때? <laughs> 음, 모형이 있네?
City of stars, there's someone that I can see. I love you. I love you. What else? What else? Mm. Summertime, summertime. Okay, okay, it's mine, it's mine. Okay. Bésame. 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Mama, ooh, I don't wanna die.
뮤직비디오 주인공 같아. <laughs> 우리 저기 앞에서 사진 한 장 찍자.
어,
망고 좋아하니까 망고 하나 더 사야겠다.
다른 데서 못 살 것 같긴 해.
그래, 온 김에 그냥 낙법도 사가지고.
나 그거 두 개만 사면 되겠지?
응.
엄청 많네?
줄 수 있어? 음. 아, 뭘 페인팅 하셨네. 으아. <laughs>
백화점. 육만 원.
어, 클라라도 나왔다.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와, 이 샹그리아 개맛있겠다.
짠. 아, 한번.
음, 이거 생맥이야. 미쳤던데? 오, 대박이지?
좋아. 여보가 좋아하는 정어리들 나왔네.
음.
<laughs> 왜 이렇게 정어리를 좋아해?
<laughs> 아, 먹어보고 싶어서 그래.
<laughs> 저기 시장에서 다 뿌릴게.
응?
어우.
아니, 시장에서도 이게 팔았는데, 시장 거는 따끈따끈하게 안 나올 것 같아.
시장에서 정어리, 정어리 어디? 내 정어리 어딨어?
<laughs> 정어리. 어, 뭐가 나왔다. One goat, one beef tenderloin.
푸아그라?
음, 대박.
맛있다.
맛있겠다. 와, 씨, 대박. 음, 미쳤다, 장난 아니네. 음, 대박. 어때?
꿀이 제일 먼저 느껴지고, 그 다음 가시가 없네.
가시가 없어?
좀 고소해. 고소한데 튀김이 바삭해.
나도 한번 해봐. 근데 이 안에 있는 이 빨간색은 뭐지? 토마토 소스인가?
이거는 음, 잼 아니야.
우와, 대박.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음, 완전 대박. 푸아그라는 이렇게 스테이크로 먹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
음. 진짜 빵이었구나. 안 돼.
음, 음,
왜?
근데 맛있다.
어. 바게트 이거 푸아그라.
음, 대박. 향신료 맛 안 나?
엄마.
음, 맛있어 보이는데?
못 딱.
아, 딱딱하다. 대박. 진짜 딱딱하다. 유리공예 같아. <laughs> 여보도 이 딱딱이 이거 해서 먹지?
딱딱이 있어 같이.
아, 있어? 근데 저기 옛날에 그 프랑스 갔을 때 먹었던 크림 브륄레 그거는 위에가 이렇게까지 딱딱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그건 따뜻했어. 음. 이거는 또 뭐라 그러지? 이 떼기?
응?
떼기?
떼기가 뭐야? <laughs> 응.
떼기 몰라? 달고나. 달고나 겉표면.
달고나를 떼기라 그래? 어디서?
제주도.
소름. 응.
짠. 이런 거 다 식당에서 쓰던, 식당에서 쓰던 것들인가 봐. 아, 소매니들이 쓰는 건가 봐. 저 맥주잔 탐난다. 귀엽지 않아? 음, 이거 잔 좀 봐. 어, 이게
Cuatro latigassos, va. Quatre latigassos. 산타
귀엽다.
엘르멜라?
응.
옛날에 여기 왔던 것 같은데?
여기 안에를?
어. 아니면 로마
응. 여기가 수제인데 되게 예쁘대.
여보 이거 어때?
싸이 살까, 그럼? 아, 좀 약간 싸이 너무 좀 기괴하잖아. 똥 싸는데 좀, 좀 창피하잖아. 그,
I think that it says uh
저 건물이 뭘까요?
몰라요. 더블유 호텔 아닐까요?
여보, 근데 이거, 이거, 이것도 신기하다.
뭐야? 지진 났었나?
아!
이거는 그 래쉬가드를 입는 느낌이 아니네.
래시가드 왜 입어? <laughs> 와, 신기하다. 나 못할 것 같아.
수영 못할 것 같아?
여보는? 나 못할 것 같아.
<laughs>
아니, 여보, 여기서 복숭아 먹, 납작복숭아 먹는 거 꿈이잖아.
나?
<laughs>
내가 이때 그런 꿈이 있었어?
너 해변에서 납작복숭아 먹는 거 꿈이라 그랬잖아.
내가
여보, 어제부터 해변에서 납작복숭아 먹고 싶다며.
그게 언제 꿈이라 그랬어. <laughs> 이렇게 냄새나면 안 먹어도 되지.
어제도 먹고 싶다며.
<laughs>
응. 먹고 싶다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짜자잔, 호텔에서 씻고 왔어요.
어, 물로만 씻었는데 그냥 먹자고 해가지고요. 좀 느끼진 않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다.
어디? 속살은 어떤가요?
우와.
그 정도? 되게 귀엽다, 근데.
음.
음!
맛있지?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그, 우와.
어, 아음.
불이 붙었다. <laughs>
불 뽑힌 황소에 엉덩이를
엉덩이네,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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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뽑아서, 어?
어머, 어머, 어머.
대박. 그렇게 어쩔 거야.
어머. 이런 씨.
우리 아무것도 없지.
여러분, 망했어요. 자, 와인을 먹은 걸로 칩시다.
거야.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좋아, 좋아.
와인입니다.
짜라란.
짜자잔. 짜자잔.
짜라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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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한 잔 잡으세요.
개웃기다.
짠. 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짠. 어? 아, 짠.
짠.
사진 찍자.
짠. 어, 와, 여보 저기도 봐봐. 대박. 응, 너무 멋있다.
어, 뭐야?
어, 강아지 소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들려? <laughs>
산신인가 봐.
여보, 그럼 저 바다가 아까 거기?
어.
우리.
어, 어, 저게 더블유 호텔이야. 이렇게 생긴 게.
어, 그러네, 진짜.
어. 우리 한 저기 그, 한 십 층짜리 보이는 아파트 같이 생긴 거 있지. 그 더블유 호텔 바로 밑에 좀 낡아 보이는 거.
어.
그 앞에가 우리 그거였어.
아. 우후, 내려갑시다.
음.
크다. 맛있어? 근데 약간 어제 먹었던 거랑 좀 색깔이 다르긴 하다, 진짜.
음.
빨갛긴 하네. 샹그리아.
City of Stars.
와. 아, 우리 이거 먹어보자. 뭐, 얘가 빤돈 뭐? <laughs>
오,
왜?
생토마토에
생토마토. 마늘, 생토마토에 마늘.
어, 올리브유.
음. 음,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아, 힘들어, 다리야. 이거는 샹그리아. <laughs> 여기 달린 게 어, 플라밍고 발바닥 소리?
플라밍.
라고 합니다. <laughs> 일단 두 병 샀고 황소 모양의 샹그리아도 샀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이것도 샹그리아. 이거 한번 먹어볼까? 좀만 이따가 먹어보자. 호두쿠키. 이건 컵이고 나머지는 집에 가서 오픈해볼게요. 와인. 아, 칼솥이 먹고 싶었는데 칼솥 시즌이 아니어서 아쉬운 대로 로메스코 칼솥 소스를 샀습니다. 이거 빨리 먹어보고 싶다. 망고, 망고티, 루이보스티. 음, 꿀루구티카차, 자석. 어, 이샤시
아,
맛있어? 납작이 복숭이를 먹고 있는 신랑.
아,
에이에스엠알. 맛있어요? 아.
어, 맛있다.
<laughs> 무화과 초콜릿 언박싱. 음, 이게 진짜 하나씩 포장되어 있구나. 한번 먹어봐야겠다. 귀엽다, 모양.
음,
대박. 뭐지? 진짜 무화과가 안에 들어가 있어.
음,
맛있어? 그렇게? 그렇게? <laughs> 음! 대박! 응? 무화과를 내가 한 입에 넣어버려가지고 없네?
음.
음, 맛있다.
I love you. I love you.